안녕하세요. 이제 오늘 이제 몽골 여행을 앞서서 짐을 어제 안 싸가지고 날씨가 거기는 약간 조금 지금 선선하다고 해야 되나? 뭐 왜 왔어, 공주? 이리 와. 기지개 쭉 쭉. 그래서 일단 긴팔하고 후드하고, 그리고 또 낮에는 또 덥대요. 일교차가 너무 심하대. 그래서 이제 긴팔 반팔 다 챙겼어요. 바람막이까지. 근데 뭐 캐리어가 사실 크게 들어갈 게 없어서 작은 걸로 하나 주문했습니다. 자, 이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미루 안녕. 잘 갔다 올게. 손 앉아. 손, 손. 으르렁대면서 다 하는 우리 곰이. 아, 진짜 정신없이 왔네. 공항버스가 만차인 바람에 진짜 무슨 진짜 죽는 줄 알았네. 겨우 겨우 입국 심사를 했습니다. 목베개까지 하고 여행의 필수품이죠. 안 그러면 목이 결려가지고 바로 목이 브라키오사우루스 됩니다. 아, 야, 오늘 날 좋다. 야, 우리 아버님들도 몽골 가시네. 오늘의 항공은 제주항공으로 한번 타볼게요.
제주 자신이 없네.
3시간 반을 간다고 합니다. 금방이죠?
다섯 번은 나오네.
자, 우리 어미가 직접 떠준 행운의 토끼. 우와, 몽골 이제 도착합니다. 아, 근데 확실히 이게 몇 시간 앉아있는 게 젬병이네, 젬병. 죽는 줄 알았네. 한 곳에 앉아있는 게 얼마나 힘든지. Yes. 자, 이제 출국을 하러 나가고 있습니다. 출국 심사를. 아, 입국 심사인가? 입국 심사. 오케이. 나오면은 미팅 포인트가 딱 있네. 버거킹도 있고. 시하. 아, 커피도 있네. 한인탐스가 있네.
여기까지는 거의 뭐 비슷합니다. 오, 춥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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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춥다. 와, 춥네. 여기 진짜 너무 추워. 지금 완전 허벌판에 약간 바람을 막아주는 그 상승성이가 없어서 그런 거. 와, 바람 소리. 버스가 아주 널찍하니 좋습니다. 학창시절 이후로 오랜만에 이제 또 뒷좌석, 이 시야가 좋잖아요, 보기. 좋습니다. 중간에 이제 마트를 들려서 이제 뭐 물과 이런 것들을 이제 삽니다. 단체로 이제 다 내려주네요. 한국이네, 한국. 한국 제품도 많습니다. 야, 구황작물 봐라. 신선하다. 메로 이거를 누가 사라 했던 것 같은데, 일단 뭐 이것도 빵균이 이거 하나 사고. 오, 이거 맛있어 보이는데. 제로가 살이 안 찝니다. No sugar, no sugar, no sugar. 아, 이거 한번 따면 다 먹어야 되는데. 오케이, 두 캔. 감자칩을 하나 골라보겠습니다. 야, 얘네는 완전 뭐 공기를 얼마 주입시켜놔가지고 거의 구명조끼네. 어? 완전 튜브다, 튜브. 이야, 빵빵하네. 물놀이 갈 때 가져가야 되겠네. 김치 먹자, 김치. 해외 오면 또 김치 먹고 싶잖아. 자, 이제 피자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모르는 사람과 또 피자를 함께 먹는 이게 또 투어의 묘미죠. 저는 혼자 했기 때문에 피자를 한 판을 다 못 먹기 때문에 <laughs> 한 6분과 나눠 먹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다들 배가 고플 거예요. 지금 저희가 뭐 점심을 먹은 것도 아니고 먹은 게 없기 때문에 그래서 아주 개처럼 먹어버리겠습니다. 아주 제가.
너무 많아요.
진짜요?
너무 많아요.
아까 한 판만 한 거 아니었어요? 그니까요.
뭐예요, 고급 장비는?
한 판만 하는 거 아니었어요?
아니 그냥 이게 제 브이로그 하려고.
그건 알려주세요, 채널.
우와, 브이로그 하세요?
어떤가요?
채널.
아, 채널이요? 네, 알겠습니다. 아니, 저 근데 뭐 없어서 그냥 제 기록용이에요, 기록용.
채널도 있어요? 뭐야. 빨리.
오.
오, 생각보다 뜨겁다. 민정아.
많이 드세요.
아니야, 저 이제. 네, 맛있게 드세요. 야, 우리는 그냥 손 쓰자.
그러자.
상관없잖아. 그래.
이야.
와, 진짜 그냥 웅장하다. 징기스칸 저 동상이 250톤이래. 250톤. 그리고 아까 그런 뭐 동상 얼굴 만드는 거를 6천만 원만 내도 또 본인의 얼굴을 또 여기 근처에 동상 얼굴을 만들어준다고 하네. 아, 들어오자마자 무슨 전사 같은 놈이 있네. 이게 계단을 올라가고 뭐 하나 보는 데인가 보네. 누가 이렇게 큰 신발을 벗어놨어? 야, 이건 뭐 거의, 이건 뭐 그 동상 신발 사이즈만큼 크네. 이제 엘리베이터 타면 되는데 저도 엘리베이터를 타겠습니다. 걸어서 올라가야 되는데 너무 힘들잖아요. 야, 이거 신발이 엄청 크네. 여기에 그 소의 가죽이 진짜 250마리가 들어갔대요. 이제 실제 가죽으로 안에는 양털을 넣은 그걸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역사적인 것들을 크게 만드는 그런 게 있나 본데, 세계에서 제일 큰 신발이래요. 세계에서. 자, 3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예를 들면 또 각각의 또 뭐 어떤 이런 스티커들, 이놈의 새끼들이 공공장소 이런 거를 해놓고, 그럼 되나 안 되나. 아, 눈이 너무 캥한데? 껌을 사기를 아주 잘했어. 이런 이런 이런. 웨이크업 가보겠습니다. 오, 여기 어디야? 너무 좁은데? 어디로 가야 돼요? 3층에서 또 이렇게. 야, 이게 또 골목이 엄청, 계단이 엄청 좁아요. 야, 이거 폐쇄공포증 있으면 힘들다. 심장이 두근거립니다. 뭔가 철강의 냄새가 삭삭 나는데. 우와, 이게 무슨 일이야. 우와, 뒤졌다. 와, 이건 진짜 봐야 된다 실제로. 와, 진짜 대박이야, 대박.
진짜로 이게 뭔가 넓은 데서 내 마음이 아주 뻥 뚫리는 느낌이 듭니다. 앞에 뭔가 너무 깨끗해서 다 보여. 나무가 거의 없어서 뭐 풀하고 이런 것들을 뭐 양하고 말, 뭐 낙타 이런 애들이 다 뜯어먹는다네. 이놈의 자식들이. 야, 저 중간에 그 쿠앤크 끼어 있네. 야, 이놈들 이거 자갈인 줄 알았더니 이거 똥이네. 이거 아무데나 싸고 말이야. 큰일 나겠다. 응? 와, 나 낙타 이렇게 가까이 처음 보네. 코에 뭐 코딱지 같은 거 있는데? 미안. 이렇게 무섭게 놀아봐. 와우. 눈이 엄청 예쁘네. 뭐 먹어? 뭐 먹노야? 맛있나? 야, 먹는과 동시에 장으로 가서 뿜어내쁘네. 야, 여기 낙타 지금 털갈이 하나 본데? 야, 맛있니? 엄청 잘생겼네. 와.
그 밑에다가 그냥 돌을 이렇게 주워가지고 횟수로 하나 아니면 세 번, 다섯 번, 두 번, 네 번 하면 안 되고 하나 던지고 한 바퀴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는 거고 마음속에서 소원을 비는 거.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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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로또 당첨해 주세요.
<laughs> 자, 저도 예쁜 돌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예쁜 돌이 없네요. 뾰족한 거로 가겠습니다. 자, 돌을 오른손으로 던져야지, 던지면서 소원을 빌어야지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하네요. 이 혼자 여행을 와서 찍어줄 사람이 없어요. 아유.
여기가 이제 거북바위로 왔습니다. 거북바위에, 자, 여기 보이십니까? 어딜 가나 저 피존투가 지키고 있네. 야들은 이래 묶어놔도 어디 안 가네. 묶어놨으니까 안 가지. 어우, 무서워. 날 쳐다보는 게. 대머리 독수리네. 와, 진짜 view 멋지다. 몽골 민족의 모자를 썼습니다. 괜찮은데? 오, 모자를 좋아하는 저로서는 아주 good입니다. 괜찮은데? 오, 이 꼬랑지가 이렇게 있어. 어? 이야, 이거 이쁜데. 야, 요즘에 한국 사람들이, 젊은 친구들이 보니까 몽골을 여행 많이 오더라고요, 보니까. 요즘 부쩍 많이 오죠, 사람들이.
존나 많이 왔습니다. 많이 와요.
<laughs> 존나 많이.
근데 이건 행복한 거죠, 저한테는.
아, 그래서 행복한 거 맞아요?
여러분 덕분에 잘 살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아, 근데 아까 포기하려고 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laughs>
이거 매번 왔다 갔다 해요.
아, 근데 이게 같은 거니까 지루하긴 하겠다.
근데 사람은 다 바꿔.
아, 사람 다 바뀌는 거.
그래서 바뀌는 거지. 사람까지 똑같았으면 아 진짜.
<laughs> 아, 그러면 진짜 지옥이지.
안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포기했지. 아, 이런 거 되게 인기 많을 것 같은데, 이런 거 어디 좀 전문 유튜버가 한번 나오면 인기 엄청 많을 것 같아요.
그럴 수도 있지, 그럴 수도 있지.
말을 너무 잘해.
혹시나 올리면 저한테 나중에 그 링크 한번 보내줘.
알겠어요.
제 대보에서 전달해드려요.
네. 아, 네.
이게 무슨 뜻이냐고 하면 옴마니 바드메 홈.
밤매우, 엄마니 밤매우.
이거 티베트 말씀입니다. 자, 다시 여섯 자리, 여섯 자리.
아.
옴 마니 바드메 홈. 네.
아.
자, 이거 무슨 뜻이냐고 하면 모든 좋은 일이 이루어져라 라는 뜻입니다.
와, 이게 출렁다리네. 오. 오.
몽골 출렁다리야, 몽골.
네. 어우, 무서워. 와. 여기다, view가. 진짜 장난 아니네. 와. 사람들이 귀찮아서 여기까지 안 올라왔는데 여기 올라와야 되네. 아.
계단이 아주 높습니다. 이렇게까지 길어. 근데 이거 1시간 코스긴 한데 충분히 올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여기 같이 여기 오신 분들 중에 반이 안 오셨는데 여기는 이제 이런 데는 오셔야 됩니다, 꼭. 진짜. 이야. 아, 근데 진짜 몽골 춥긴 하다. <laughs> 너무 추워. 흔들 다리가 너무 흔들리던데. 원래 예전에는 익스트림한 걸 좋아했는데 이제 좀 세월이 흐르다 보니까 어떤 이제 그 알 수 없는 겁이 생겼어. 옛날에는 그 뭐 자이로드롭 이런 거 웃으면 탔지, 웃었지 그냥. 야, 이게 봐라, 이게 얼마나 흔들리는지. 와, 씨. 이게 떨어지면 바로 바로 사망입니다. 예? 이게 제가 거짓이 아니라 이게 오오오 소리 봐. 어? 바이올린 키네 거기. 아. 자, 이제 밥을 먹으러 갑니다. 식당에 입장을 합니다. 네.
찍어야지.
예, 감사합니다. 오, 이게 허르헉이라는 이제 몽골의 전통 음식입니다. 오, 한번 먹어볼게요.
비빔네 근데 완전.
뭐 생각보다 뭐 잡내 이런 게 안 나네요, 그래도. 아, 밥을 먹고 나왔습니다. 와, 양고기 먹으니까 속이 니글니글하네. 확실히 고기는 돼지, 소를 먹어야 됩니다. 양도 물론 맛있지만 속이 느글느글 느글느글해요. 아우, 다리 아파. 아우, 다리야. 다리가 왜 이리 아픕니까? 자, 우리의 숙소를 소개해 드릴게요. 여긴가? 여기 아니네. 남집 갈 뻔했네.
여기에요. 캬. Lucky seven. Lucky seven. 발을 한번 쓱 닦아주고 신발을 벗고 가줍니다. 불을 어떻게 켜는 거지 여기? 아, 야, 어떻습니까? 한, 둘, 셋, 넷. 이야, my place. 아, 속이 어려워. 속이 누그랄 때 뭡니까? 제로 아닙니까? 화장실을 보여드릴게요. 화장실에 누가 물을 안 내린 거야. 나름 괜찮죠? 한번 더 위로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 이런 또 광활한 대지에 안 나와 있을 수가 없잖아요. 이게 뭔 똥이야? 야, 이거 완전 똥밭이네. 여기까지 오나 본데. 염소하고. 이야, 똥이다, 똥. 전신에 똥이다. 이야, 이놈들이 이거 대단하게 놓네. 야, 오늘 저녁에 별을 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진짜. 야, 이거 진짜 밑을 보고 걸어야 돼. 안 그러면 다 똥밭이야. 전신에 똥밭이, 똥밭. 아까 그 가이드분이 한 말이 사실인 게, 몽골이 예전에는 바다였대요. 바다. 바다 밑에 있었대. 그래서 이렇게 돌바다 이런 게, 녹색 이런 게 이게 다 이끼래, 이끼. 이 높은 산의 고지대도 이게 바다였던 거지. 얼마나 신기합니까? 아, 어디 앉아 있으려고 해요. 어디 앉아 있도 못 하겠네. 똥들이 하도 많아. 오, 데이터가 안 터져 진짜.
아주 큰일입니다. 여기 데이터 터지는 게 이상하다 진짜로. 데이터 근데 진짜 안 터지네. 이 사람들 날 걱정하겠는데 아주. 어? 날 아주 걱정하겠어. 산맥들을 이렇게 쫙 보면 와, 진짜 마음이 뻥 뚫리긴 한다. 이따가 여기가 이제 불이 다 꺼지면 이제 또 좋아진다고 하네요. 날씨가 쌀쌀해. 내일은 진짜 이거 무조건 겨울 옷을 입어야 될 것 같아. 비니 쓰고 해야 될 것 같아. 아, 데이터가 안 터져, 데이터가. 근데 진짜 처음으로 혼자 어쨌든 뭐 투어긴 하지만 여행을 이렇게 오니까 뭐 좋은 점도 있고 단점도 있고 심심하긴 하고, 근데 혼자 있으니까 그냥 여러 가지 생각, 이런저런 생각하기도 좋고 되게 색다른 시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은 너무 이 풍경이나 이런 게 좋아서 보기도 괜찮고, 예전부터 한번 몽골 와보고 싶었는데 되게 좋네요. 그래도 진짜 맨날 어디 여행 가면 뭐 쇼핑하러 가고 이랬는데 또 요거도 요거만의 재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쉬어.
네, 아버님들 불 소등하겠습니다. <laughs> 복 좀 오세요.
예. 아이고, 고.